자, 양수 A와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R이 요렇게럼 생겼다 이거지. 아, N제곱근 A다. N제곱근 A다. N제곱근 A다. N제곱근 A다. N제곱근 A다. 얘가 같냐 물어보는 거죠. 얘는 보자. 일단 이의 사분의 일 제곱이고 얘도 마찬가지네. 얘도 이 숨겨져 있으니까 이의 사분의 일 제곱. 뭐 얘는 맞는 말이네. 오케이, 또 갑니다. 갑니다. N의 A제곱근, 얘 제곱근 얘, 삼 제곱근 A, 삼 제곱근 A, 삼 제곱근 A는 삼 제곱근 삼 에이. 이거? 이건 택도 없지. 얘는 삼 제곱근 A의 세제곱이죠. 그럼 삼 에이가 나올 게 아니라 여기다가 세제곱이 나왔어야 되는 거지. 따라서 니은은 틀렸붙네. 오케이, 잘하고 있습니다. 괜찮은데? 또 가자, 또 가자. 얘 제곱근, 얘 제곱근 얘죠. 오케이? 얘 제곱근 얘죠. 근데 여기가 누군지 보자고. 얘 제곱근 얘지. 그러니까 얘 제곱근 얘라는 거지. 요렇게 된다 이 말이죠. 아, 괜찮네. 그 다음에 얘 제곱근 얘죠. 이 둘 같냐고? 보자. 얘는 n의 n제곱분의 일이고 얘는 이엔분의 일. 아, 완전 틀렸네. 이거 두 개 곱해지는 것이 더해지는 게 아니라. 따라서 답은 일 번이네요. 좋습니다. 넘어갈게요. End.